안 해봐야지.
빨리 앉아.
호텔 1조일로. 호텔까지 먼가요?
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깝고 뭐 막히면 샛길로 갈 수도 있고. 나 못 믿어요?
아닙니다. 궁금해서.
내가 이래봬도 굉장히 유명한 선생이야.
어디서요?
어디였더라? 노망이 걸렸나? <laughs> 어렸을 때부터 천재라는 소리도 듣고 그랬다니까?
지금 몇 살인데요?
몇 살이더라? 노망이 들었나? <laughs> 우리 애들도 공부 잘해서 다 좋은 데 다니고.
어느 학교요?
어느 학교더라? 노망이 들렸나? <laughs> 아, 내가 책도 썼어요. 베스트셀러.
무슨 책이에요?
무슨 책이었더라? 노망이 들었나? <laughs>
아! 우와!
근데 책이란 게 참 함부로 쓰면 안 돼요. 아유, 속쓰려. 나원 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. 멋있어 보이려고 쓴 책인데 왜들 난리야. 그때는 성능 좋은 망원경도 없었단 말이야. 명색이 신동인데 책 한 권을 쓰고 싶었지. 별들은 그렇게 조용히 반짝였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였지. 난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. 세상의 중심은 지구, 지구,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.
신께 영광! 아멘!
앉아 이 자식아!
왜 이 자식아?
아! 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. 하지만 난 이미 죽었어. 어쩌겠어. 이게 참 민망해. 잘 듣고 받아줘도 사실은 가운데 태양, 태양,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화목토야.
그런 말 지옥 가.
지옥은 무슨. 앉아 이 자식아. 아! 나원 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. 도대체 바티칸이 왜 그렇게 집착하는지. 나중에 두고 두고 창피해서 어쩌려 그래. 누가 좀 내 책 전부 수거해서 불에 태워줘.
진실을 쓰는 건 어떻게 되죠? 여러분 제발 책 쓰지 마세요.
제멋에 겨워서 한 잘 쓰면 무지개 증거가
영원히 남아요. 개인 정신을 그대로 들켜요. 재치 있는 문장이라 착각하지 마세요.
가렴치 않게 설구를 전시하지 마세요.
너덜한 생각을 인쇄하기에 나무의 생명이 너무너무너무너무나
소중하답니다. 출발! 별들은 그렇게 조용히 반짝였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었지. 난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. 세상의 중심은 지구, 지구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
세계영광 아멘.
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. 하지만 난 이미 죽어서 어쩌겠어. 이게 참 민망해. 잘도 까먹지 마. 사실은 가운데 태양, 태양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와 목토. 아 맞다. 그리고 지구 옆에 귀여운 달.
프톨레마이오스
맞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